일부터 사십까지 있는데 이걸 나온 거를 칠십으로 나눈대. 일단 사십 개 중에 하나 뽑는 거니까 전체 경우의 수 사십 개고 칠십으로 나눈다는 거는 뽑은 수를 칠십으로 나누니까 칠십 분의 뽑은 수 이렇게 될 건데, 유한소수가 아닌 걸 구하려면, 유한소수가 되려면 분모의 소인수가 이랑 오만 있는데 분모의 소인수가 이랑 오만 있는 거 빼고 나머지는 다 유한소수가 아니잖아. 그치? 그럼 이걸 이랑 오만 있게 만드는 걸 찾는 게 더 쉬워요. 왜냐면 얘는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칠이잖아. 그치? 이걸 칠을 없애줄 수 있는 수는 뭐밖에 없어? 칠의 배수밖에 없잖아요. 이해되죠? 칠의 배수, 잠깐만. 유한소수가 되게 만드는 거는 칠의 배수만 있는 게 맞죠? 그쵸? 칠의 배수는 칠, 십사, 이십일, 이십팔, 삼십오까지죠. 다섯 개. 근데 이게 지금 유한소수가 될 확률, 안 될 확률은 일에서 팔분의 일 빼면 팔분의 칠. 되지?